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저녁에 김사무엘 TV를 개국한 김영성입니다. 개국을 해놓고 무엇을 방송을 해야 될까 여러 가지로 고민이 많이 됐습니다. 이번에 그 벨 액티브 시니어를 위한 열방대학이라고 하는 것을 시작하기 위해서 벨과 함께 필리핀 바기오라고 하는 곳에 올라왔는데, 이곳에서 옛날 MBC 노조위원장으로 활동을 하셨던 분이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그분이 유튜브를 하고 있는 분인데, 그분을 통해서 어떻게 유튜브 방송을 할 수 있는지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고 또 한번 실질적으로 해보라고 권면을 하셔서 개국을 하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이 TV를 개국하고 나니까 이 숙제가 생겼잖아요. 어떻게 이 TV를 운영을 할 것인지, 또 시작을 했으면 또 열심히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1962년대에 태어나서 목사인 아버지 밑에서 자라나고 또 1996년도 2월에 필리핀에 선교사로 파송받아서 팬데믹이 시작되는 그 해 7월에 21년 만에 그 안식년을 가지고 한국으로 나갔다가 팬데믹 때문에 필리핀에 들어오지도 못하고 한국에서 머물면서 지원을 해주고 그렇게 생활을 했던 것이 인연이 되어서 지금은 한국에서 농사일도 짓고 농사도 짓고 또 동생의 그 일도 도와주면서 생활을 했었는데, 요즘은 이제 농사에만 전념하고, 이번에 기회가 돼서 벨과 함께 이 시니어 열방대학 개척을 위한 그러한 사점 답사 명목으로 함께 하게 됐어요. 그리고 본의 아니게 이렇게 또 김사무엘 TV를 개국하게 됐고, 그래서 아침부터 이제 그 방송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지금이 새벽 시간인데요. 일어나서 이제 늘상 하던 대로 성경을 한 장 보고 큐티를 했습니다. 큐티를 하고 이 시작을 함에 있어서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 갈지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이 화면 앞에 섰습니다. 제 인생이 선교사의 인생이고, 또 지금도 역시 한국에서 비록 농사는 짓고 있지만은 주기적으로 이제 이곳에 필리핀에 현지에 세워놓은 교회들을 돌아보면서 선교 활동을 계속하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제가 이 기회가 될 때마다 저의 인생의 여정을 좀 그려보고 제가 어떻게 <laughs> 이 인생의 어쩌면 황혼기에 이제 접어드는 나이라고 하겠습니다만은 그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함께 나눠보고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뭐 방송에 대해서 익숙하지도 못하고, 제가 늘상 뭐 선교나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일들을 주로 했던 목사로서 이제 인생의 이막을 살아간다 할 수 있겠는데, 이러한 그 일들을 이 유튜브라고 하는 이 매체를 통해서 좀 나의 족적을 남겨볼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생을 늘 뭐 되돌아보면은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죠. 뭐 살아가다 보면은 힘든 과정들도 있고, 그런 인생 속에서 잘 했던 일도 있을 것이고 또 못했던 그런 생각들도 뭐 많이 듭니다. 그러한 것들을 이제 앞으로 선교 활동도 계속하면서 나의 인생의 발자취 속에서 뒤를 돌아보는 그런 이야기들도 좀 나눌 것이고 살아가는 지금의 모습도 그냥 솔직하게 보여드리면서 우리 함께 그 인생을 공감한다고 할까요? 뭐 그런 그 모습 속에서 인생의 나눔? <laughs> 뭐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나눔이라고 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 그 나의 삶을 한번 그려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제가 이곳에 와서 기거하고 있는 그 방입니다. 이 바기오는 저하고 인연이 많죠. <laughs> 제가 뭐 저의 classmate 대학 동기이기도 하지만은 저보다 그 나이가 한 8살 정도 많은 그런 동기이신 우리 이홍남 목사님과 그 만남이 있었고, 그때가 아마 2012년도쯤 될 것 같아요. 그때가 제가 뭐 부족합니다만은 그 동선협 우리 필리핀 동부 선교사 연합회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그러한 그 단체에서 회장으로 1년 동안 섬겼던 일이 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우리 이홍남 목사님과 처음 그때 만남이 있었어요. 그때 제가 그 동선 회장으로 일을 하는데 많이 도움을 주셨던 그런 분이라서 인연을 맺고 쭉 여러 가지 일들을 함께 해왔었는데, 이 바기오라고 하는 곳에 제2 캠퍼스, 즉 그 이홍남 목사님이 한국 논산 벌곡이라는 곳에 벨 국제 아카데미라고 하는 학교를 세우고 그 후대를 키우는 그런 일을 하셨더라고요. 그곳에 교장으로 계시면서 기독교 정신으로 후대를 키우는 그런 훌륭한 일을 하시는 분이에요. 뭐 우리 한국에서는 참 유명한 분이시죠. 그런 분이 이곳에 이제 요즘 어려워져서 학생들이 자꾸 줄잖아요. 한국에. 그렇게 되니까 한국의 학생들이 이제 뭐 5명 정도 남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곳에 벨 이 캠퍼스를 바기오에 만들어 놨었는데, 그래서 이곳에서 그 학생들이 언어 연수도 하고 이런 곳으로 활용을 했던 곳인데, 이제는 이곳을 한국의 그 인구의 3분의 1이 이제는 노년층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노년을 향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그 열방대학이라고 하는 그러한 프로젝트를 가지고 어떻게 시니어들을 섬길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러한 목표로 이번에 동행을 했고, 이곳을 세울 때에 건축을 하는 그런 과정에 제가 한 2년 동안 이곳에 왔다 갔다 하면서 또 한 6개월 정도는 이곳에 온전히 머물면서 건물을 짓는 것을 마무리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 내 인생에 빼놓을 수 없는 추억의 장소죠. 그곳에 이제 제가 마무리했던 그런 건축물인 이 건물에 와서 제가 하룻밤을 이제 이틀 밤이네, 하룻밤이죠. 하룻밤을 지냈어요. 생겼습니다. 아주 뭐 호텔 수준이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참 멋있게 꾸며놓고 이곳에서 이제 앞으로 그 시니어들의 노후를 좀 아름답게 만들려고 하는 그러한 시도를 이제 하고 있는 그러한 과정이에요. 여기가 이 바기오 벨에서 바라보는 전경입니다. 산에 빽빽하게 집들이 지어져 있고, 이 바기오라고 하는 한정된 공간 속에 이제 개발할 수 있는 곳은 다 개발을 해가지고 뭐 발 디딜 틈이 없는 그러한 형상 포화 상태라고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런 곳에 이렇게 넓은 이 벨의 제2 캠퍼스가 지어져 있습니다. 지금 본관에서 내려다보는 벨의 이 캠퍼스의 현장입니다.
이곳에서 열방대학을 앞으로 어떻게 운영해 나갈까라고 하는 계획으로 몇몇 분이 함께 동행을 해서 앞으로 행할 일들을 하나하나 이제 점검하면서 나가는 그러한 과정 속에 있어요. 주일날 저녁에 출발을 해가지고 밤에 이제 클락에 도착을 했는데 올라오는데 또 해프닝이 좀 있었어요. 우리 일행 중에 한 분이 잠시 맥도날드에 들어가서 우리들이 요기를 조금 하고 출발을 했는데 그곳에 옷을 두고 또 핸드폰을 하나 두고 오셔가지고 1시간 반이나 올라오다가 다시 내려가는 그런 해프닝이 있었죠. 그래서 아주 이 바기오의 그 클락에서 올라오면 한 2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그러는데 이곳에 도착해 보니까 아침이 됐어요. 한 7시쯤에 <laughs> 도착을 해가지고 식사를 하고 굉장히 피곤한 그런 상태라 오전은 쉬고 어저께 이토곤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온천욕을 좀 했죠. 그 시니어들이 오시게 되면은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해야 될까 하는 것을 우리들이 실질적으로 몸으로 체득해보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이토곤에 가서 온천욕을 하면서 현지인들과 어울려서 참 이야기도 해보고 재밌는 시간들을 가지고 나니까 좀 피로가 풀렸어요. 그래서 어저께 이렇게 하루를 마쳤고요. 오늘 이제 둘째 날 하룻밤을 넘기고 이 아침에 다시 시작을 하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걸어가는 발걸음 발걸음마다 족적을 한번 <laughs> 남길 테니까 한번 함께 걸어가 보시죠. 오늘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리고 그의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함께 하셔서 아주 기쁘고 행복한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